오케이, 이러고 나서 우리 인트로에다가 이제 딱 한 명씩 옆에 이렇게 붙으면은 K 섹스.
어,
얘 나 따라온다. 얘 나 따라온다.
공격 간대. 딱 생각. 아니 탁소가 있.
아, 이 새끼 공격하네. 예토전생 못했네.
레알.
뽑자, 뽑자.
저 새끼 병신인데. 괴물 한 마리.
얘 나 따라온다. 얘 나 따라온다.
공격 간대. 딱 생각.
님들 저희가
딸깍딸깍.
조명 효과.
필름이 딸기 때문에.
나 뭐야?
조명 효과. 조명 효과.
어? 야, 이거 찍어, 찍어.
살려주세요.
빨리 찍어, 빨리 찍어.
야, 저거 찍어, 저거 찍어. 저거 유튜브 각이다.
살려줘. 아니 찍지 말고 살려달라고.
형 미안한데 그거 못 살려.
못 살린다고?
아니 이게 맞아?
나도 글씨 글씨한테 맞고.
어, 정신 잃었어?
어, 게이야.
다리 밑으로 떨어지는 죽음을.
아니 님들. 아니 님들. 어?
빨리 찍으세요.
아니야.
빨리 찍으세요. 빨리 찍으세요.
찍어 찍어 찍어.
뭔데?
저 새끼 병신인데.
<laughs> 왠지 안 쳐다보면 쫓아올 것 같은 느낌.
오,
오, 뛰어, 뛰어, 뛰어.
아, 멀어.
어, 야, 저 찍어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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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뭔 소리, 뭔 소리.
아이, 씨발, 님들아.
나한테
도망가.
야야야, 막타, 이게 막타.
도망가.
우와.
형. 내가 지금 닉네임이 섹스인데 하필이면 내 위에 그 밟고 있는 이유가 뭐야?
서봐, 니가 칠락하는 거야?
그게 무슨 소리니?
아니, 변하는데?
<laughs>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니?
우와.
아니, N I G 치니까 니가 칠라는 줄.
이건 뭐지?
아니, 우지야, 네 닉네임은 게인데 내 위에 있으면 좀 그럴 것 같지 않니?
와우, 오, 예.
저기요, 저기요.
와우.
오,
안 돼!
오, 예.
나도 못
뭐야?
머리 맞는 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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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.
얘들아, 나를 버리면 어떡하니?
오, 뭐 던졌다, 뭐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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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씨발, 폭탄!
던졌다,
도망가!
와우.
야, 뭐 던진다, 계속 도망가.
야, 제 이용해서 여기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,
야, 찍었어?
야, 살려줘, 살려줘, 끼었어, 끼었어!
야, 야, 살, 야, 오, 저거 오,
에.
보여줄게. 무빙. 저건 또 뭐야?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도망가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찍어, 찍어, 찍어. 도망가. 어, 클리어.
형, 형.
예.
형 너무 잘했어.
어?
모두들 저를 캐리 머신이라고 불러주십시오.
잘하긴 잘했어.
와, 형 미쳤다, 진심.
아이.